네, 오늘 일요일 마지막 예약 시공은 B클래스 MNX 그러면 보급형입니다. MNX. 지금 오디오는 4.5 버전인데요. 10.25인치의 B클래스 W246 NTG 4.5 6기가 램에 128 적혀있네요. 작업 시작해 볼게요. MNX 보급형 모니터 교체 시공. 네, MNX 제품을 이렇게 열어보면 매뉴얼 들어있고요. 모니터. 네, 이 정도 사이즈는 10.25인치. 네, 이렇게 해서 이 보급형들은 LVDS가 바로 다이렉트로 여기 꼽힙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4.5 동그란 거. MNX는 여기에 꼽혀가지고 연장 선이 따로 있죠. USB 두 개 달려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전체 배선 B클래스 전용 마감재 확인했습니다. 작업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일요일 캡틴홍이 요리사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 캡틴홍. 오늘의 마지막 예약 차량은 벤츠 B클래스인데요. 4500AB 모니터 블랙아웃입니다. 보급형 10.25인치 MNX 시공할 건데요. 자, 여기 바로 보이는 게 후방 카메라. 이 배선 커팅해서 모니터하고 연결을 해야 되고요. 하이패스도 별도로 전원 작업을 해줘야지만 정상 작동해요. 자, 하이패스도 살리고 기존의 후방 카메라도 연결해 볼게요. 1번 송풍구하고 끝에 있는 송풍구를 빼면요, 여기 안쪽에 볼트 있어요. 여기는 볼트가 없지만 얘를 빼야지만 여기가 빠지겠죠. 이렇게 해서 먼저 이 부분이 분리가 돼야 오디오를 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탈거했습니다. 좌우에 오디오 볼트 보이죠? 클리어 써 있으면 4.5. 벤츠 B클래스 작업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방 카메라 배선 찾아서 연결해야 되고요. 하이패스도 배선 찾아서 추가 전원 작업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MNX라 이 파란색 오디오에서 올라온 영상 4핀짜리 모니터에 직접 연결돼요. 보급형은요. 모니터 조립 테스트 해볼게요.
MNX는 메인 잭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 4G, GPS, LVDS, 그러니까 오디오 영상선이 직접 모니터에 연결됩니다. 네, 보이죠? MNX 4.5 벤츠 거는 이렇게 다이렉트로 영상 LVDS가 모니터에 연결됩니다. 테스트합니다. 오디오가 잘려서 나오네요. 긍정적인 거예요. 자, 오디오 화면이 잘리니까요. 어디 가야 되죠? 일단은 language 언어부터 바꿀게요. MNX 기준입니다. 네, 언어 추가해서 언어를 1번으로 올릴게요. 이러면 대한민국이 언어가 적용이 됩니다. 언어 적용한 이후에 나가기 전에 시간, 한국 시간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자, 메인으로 나가서 설정의 개인화, 해상도 비율 지금 6번 맞춰져 있네요. 잘 맞죠? 5번으로 세팅하니까 잘 돼요. 후방 카메라도 연결된 거 확인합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했죠? 오디오 화면 세팅했죠? 그 다음에 AUX. 네, 소리 나오는지? 네, 잘 나오네요. 벤츠 4.5 전용 보급형 MNX 모니터 설치 후 세팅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존에 사용하던 4500AB하고 연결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 찾아서 연결했어요. 지금 오늘 작업하는 차량은 B클래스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후불 카드.
정상 작동 확인해요. MNX 보급형 6기가 램 제품입니다. 지금 어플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오늘은 휴일, 일요일 휴일 예약 시공입니다. 전체적인 세팅 끝나면 출고 전 마지막 촬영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설정에 들어가면 UI 스타일 그러면 이제 원하는 메인 UI 변경 가능하고요. 사운드 설정 그러면 뭐 누를 때마다 키 누르는 신호음을 on off 할 수도 있고요. 전체 볼륨, 탐색은 내비게이션 링크 거는 거고요. 전체 세팅 잘 되고 있고요. 어플 다 설치하면 마지막으로 촬영하겠습니다. 네, 전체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고 왼쪽에 먼저 사용할 어플 드래그, 회색 박스 반 차면 손 놓고요. MNX는 먼저 이만큼 찹니다. 그 다음에 같이 사용할 어플 하나 누르면 이렇게 쭉 당겨 오면 두 가지 어플을 동시 사용 가능해요. GPS도 전용 어플로 수신 확인하면서 깔끔하게 안 보이게 GPS 매립했어요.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잘 마무리 됐습니다. 휴일에도 예약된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